안녕하세요. 야매도 기술이다 이호철입니다. 오늘은 Fanac에서 CD가 왔습니다. 보시는 박스로 왔고요. 안에 CD의 내용물을 뜯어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개가 또 있습니다. 자, 이거는 Fanuc tapping 센터인 Robodrill 한글 매뉴얼 CD입니다. DVD 매뉴얼이라고 해서 한글로 된, 보시는 것처럼 한글로 된 매뉴얼, 코리아 매뉴얼 보시면 한국어 보이시죠? 한국어로 된 매뉴얼, 네. 지급설명서부터 해서 보수요령서 한글 매뉴얼이고요. 요게 뭐냐면 Fanuc Robodrill, 보시면 Fanuc Robodrill 링크아이란 소프트웨어입니다. 좀 이따가 인터넷에서 이 소프트웨어의 기능에 대해서 한번 찾아봐서 알려드리고요. 일단 링크아이, 이거는 예전에 제 동영상에도 설명드렸던 Fanuc Pictures입니다. Fanuc Pictures serial CD고요. 일단 Robodrill 링크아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NC 가이드처럼 아마 안에 CD가 돼 있을 것 같습니다. 안에 이거는 돈 주고 사는 거기 때문에 분명 USB serial rack이 있겠죠. 라이센스 키.
예, 마쳤습니다. 라이센스 키, 라이센스, USB 라이센스 있고요. USB 라이센스. 얘는 그거에 대한 설명. 19년 10월 1일이네요. Robodrill Link-i, Robodrill Link-i CD입니다. Robodrill Link-i USB 코드가 있고요. 이거는 복제가 안 됩니다. 하드웨어 lock이기 때문에 일단 복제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Pictures는 아마 무료입니다. 이거는 CD를 구매하면은 예전에 제가 보여드린 것도 하나 있죠. 제 방에 한번 Pictures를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최신 버전입니다. 이거는 적화, 그러니까 Fanuc NC CRT 적화화면 소프트웨어입니다. 물론 지금 신청했으니까 최신 버전이겠죠. 보시면 버전 나와 있습니다. Pictures 버전, Pictures 버전 8.6, Pictures 버전 8.6이고요. 네. Fanuc Pictures 에디션 8.6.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CD 내용을 제 컴퓨터로 옮기고 한번 그 내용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CD를 온 거에 대한 개봉 해봤고요. 이제 CD 옮겨서 내용은 다음 강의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CD 옮기는 거 이후에 파일 안에 내용 요것까지만 보겠습니다. Fanuc CD 개봉기였습니다. 자, 카메라를 끄고 이제 오늘 보신 CD 중에 Link-i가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화낙 사이트에 들어왔고요. 한국화낙의 제품 소개에 있겠죠. FA, 로보타 아니고 FA. FA 쪽에 가시면 예, 여기 있네요. MT Link-i 똑같을 겁니다. 로보드릴이랑 MT 링크아이가 공작기계 정보 수집 가시화하는 컴퓨터용 소프트웨어고요. 공장 내 각종 기계들을 이더넷 접속을 해서 제가 만든 소프트웨어랑 비슷하네요. 제가 FOCAS로 Fanuc 거 만드는 거랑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대신 여기는 OPC UA 통신을 적용하네요. 그 다음에 이더넷 IO 제 것도 똑같고 이더넷 인터페이스를 활용하고요. 서버 viewer, 서버 viewer 적용되어 있고요. 기계 이더넷 Fanuc 통신되고요. 일반 기계 이더넷 232 제 것도 되고요. 이제 UI 구조가 좀 좋죠. 일단 뭐 범용으로 나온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이 만들다 보니까 뭐 UI는 좀 이런 식의 3D UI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료 수집이나 실제 데이터베이스와 상위 통신 이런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 PDF 파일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컴퓨터가 이상한가 안 열리네. 제가 연습 게임 없이 뭐 편집 없이 방송을 하다 보니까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잘 안 열리는 경우가 좀 생기네요. 예, 열렸습니다. Fanuc MT Link-i, MT Link-i 라고 해서 로보트, Fanuc NC, 일반 PLC들을 정보통신하는 것 같고요. 화면 viewer도 상당히 깔끔하게 생겼네요. 그래프화 돼 있고요. MT Link-i, 제가 요번에 하게 된 게 Robodrill Link-i인데 MT Link-i가 조금 더 상위 것 같습니다. Robodrill은 제가 알기로 NC 전용이고요. 지금 보시는 MT Link-i의 하위 버전 같습니다. 여기 보면 OPC connection 나오는 거 보니까요. 얘가 좀 기능이 좀 좋은 기능입니다. MT Link-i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iOS 태블릿도 되네요. 태블릿 컨트롤이 되는 것 같습니다. 더 많은 거는 좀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MT고요. 요거를 소프트웨어를 깔아서 가시화 해가지고 실제 동작, 저도 뭐 설정하는 거나 이런 거는 좀 배워야 될 것 같고요. 실제 매뉴얼, CD 안에 있는 매뉴얼 좀 뒤져가지고 더 좀 공부해서 나중에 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요 Link-i라는 그 소프트웨어에서도 한번 추후에 시간 날 때 제가 많이 연습을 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CD 중에서 Link-i 봤고요. 내일은 Pictures 한번 보겠습니다. Pictures는 이전 제 강의에 한 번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Pictures가 조금 구형이라서 아마 신형에 대한 거를 한번 강의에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NC가 거의 I 시리즈의 뭐 30 이상이기 때문에 아마 신형으로 한번 실제 NC랑 접속을 해서 PLC에서 뭐 GOT나 이런 거 뭐 Proface GOT처럼 실제 connection에서 연결해서 소통하는 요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anuc 쪽에 가시면 제가 예전에 CRT 그런데 제가 예전에는 목소리를 녹음하지 않고 강의를 했기 때문에 조금 들으시는데 불편함이 있을 겁니다. Transfer CRT Design 여기 있네요. Pictures Program. 네. Pictures Program 요거 한번 제가 띄워드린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전 강의 했을 때는 말소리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제가 말소리를 녹음을 해서 한번 요 Pictures Program 녹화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강의가 없었습니다. 그냥 박스 개봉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내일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